안녕하십니까. 8월 6일 목요일 저녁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좀 건강한 모습으로 방송을 해야 하는데 여러 가지 좀 몸이 회복 단계에 어제 다시 또 몸을 좀 다쳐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방송을 보내드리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사죄의 말씀을 드립니다. 요즘 여러분들이 참 7월달 임시국회에서 부동산 3법에 대해서 참 여러 가지 참 각자의 의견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부동산 3법은 한번 넘어야 할 산이다. 그래서 오늘의 더불어민주당의 김태년 원내대표를 중심 삼고 정책위의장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 원내대표, 원내에 진입하는 그 우리 그 의원들의 각자의 발언을 중심 삼고 여러분들하고 또 구연 설명, 그걸 하면 여러분들이 좀 이해도가 있지 않을까 할 생각이 듭니다.
제가 매번 방송 때마다 말씀을 드리다시피 저희 세계타임즈의 그 메인 화면에 보시면 풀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기준의 판단이 나올 것이다. 그럼 저희들이 이제 세계타임즈의 메인 화면 보면 더불어민주당과 미래통합당과 또 열린민주당 또 정의당에 또 놓고 그 영상이 올라가 있고, 또 소통관에도 이제 올라가 있는 영상이 있는데, 그래서 뭐 미처 다 그걸 다루지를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걸 참조를 하시게 되면 지상파나 종편이나 기타 그 언론사에 나온 뉴스를 여러분들이 비교는 할 수 있다. 그렇지만 오늘은 이제 좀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참 후속타의 이야기가 나오지 않느냐, 그런 또 있어서 제가 오늘 그 더불어민주당이 또 유감스럽게도 그 뭡니까 <clears throat> 더불어민주당이 있고 11시에 이제 주호영 원내대표 기자 간담회가 있었는데, 먼저 더불어민주당부터 하나하나 영상을 저희 영상이니까 저작권에 걸리지 않기 때문에 우선 세계타임즈 영상을 보면서 여러분들과 구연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은 더불어민주당 김태년 원내대표의 정책 조정회의 논평이라는 걸 제목을 오늘 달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많은 참조가 되셨으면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김태년 원내대표의 모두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부터 제10차 정책조정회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모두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마이크가 정리가 좀 잘 안 되셨네요.
역대급 최장 장마가 지속되면서 전국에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수도권과 중부지방에 집중되던 폭우가 어제 강원 북부까지 확대되었고 주말에는 전국에 걸쳐 다시 비 예보가 있어 피해가 우려됩니다. 더욱 인명피해까지 발생하고 있어서 안타깝습니다. 이번 재해로 유명을 달리하신 고인들께 삼가 조의를 표합니다. 특히 구조활동 중 순직하신 고 김국환 소방관과 유족께 심심한 조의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피해가 발생한 충북, 경기, 충남 지역 등에서 특별 재난지역 지원 요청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피해 지원은 속도가 생명입니다. 민주당은 집중호우로 피해가 큰 지역부터 특별재난지역 선포가 신속히 이루어지도록 정부에 요청합니다. 복구 비용 지원뿐만 아니라 재난지원금과 각종 세금 감면을 통해 폭우 피해 주민들이 체감하실 수 있도록 피해 복구 지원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 국회 차원에서 조속한 피해 수습을 위한 예비비 투입 등 가능한 방안을 모두 강구하겠습니다. 재난당국은 이재민과 실종자가 늘어나고 있는데 피해 지역의 응급 복구와 재난구호 조치 및 추가 피해가 없도록 최선을 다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 지구촌 전체가 이상기후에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기후변화로 인해 장마철, 여름 장마 현상이 급격히 바뀌고 있습니다. 수해 대응 시스템의 근본적 개편이 검토되어야 합니다. 빅데이터, 인공지능, 드론, 5G 통신망 등 다양한 첨단 기술을 활용하여 재난 발생을 선제적으로 예측하고 대비하는 스마트 재난안전관리 시스템을 도입해서 기후변화에 따른 자연재해에 대응해야 합니다. 지역의 배수 시스템을 근본적으로 개선하고 노후화된 시설 점검을 통해서 하수도와 하천정비 인프라를 확충할 방안도 마련하겠습니다. 산지와 경사지의 무분별한 난개발에 대한 점검과 대책도 논의하겠습니다. 농수산업의 기후변화 적응 모델 연구개발, 그린 리모델링, 그린 에너지 사업 등 그린 뉴딜을 통한 저탄소 사회 구현에도 더욱 힘쓰겠습니다. 코로나와 경제 위기로 가뜩이나 어려운 국민의 일상을 조금이라도 빨리 회복할 수 있도록 피해 복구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북한의 남북 합의를 위반하는 속 좁은 행동이 매우 유감스럽습니다. 북한의 통보 없는 황강댐 무단 방류로 긴급 대피령이 내려지는 등 우리 국민의 생명과 안전이 위험에 처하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접경 지역에 비가 많이 내린 탓도 있지만 북한이 황강댐을 방류해 수위가 상승한 것이 주 원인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현재 재난당국은 위기 대응 단계를 최고로 격상하고 경기 연천과 파주 임진강 유역 저지대 주민 4,200명에게 대피령을 내렸습니다. 2009년 10월 임진강 수해 방지 관련 남북 실무회담에선 북한이 황강댐 방류 시 남측에 사전 통보하기로 합의가 이루어졌는데 북한이 이를 지키지 않은 것입니다. 황강댐 방류는 북한의 의지만 있으면 얼마든지 통보 가능한 작은 일입니다. 자연재해 협력은 남북한 주민의 생명과 안전이 달린 문제로 최우선적으로 협력해야 할 분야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고려하지 않는 북한의 행동에 강한 유감을 표하며 재발 방지를 강력히 요청합니다. 자연재해 상황 공유와 인도적 협력, 우발적 군사 상황 통제를 위해 남북 간의 기본적인 통신 연락선이 복구되어야 합니다. 통일부는 북한의 합의 위반 행동에 엄중 항의하고 재발 방지 대책을 위한 남북 협의를 요청합니다. 통일부는 우선 끊어진 남북 통신 연락선 복구가 시급히 이루어져 기본적인 남북 간 자연재해 협력 소통이 가능하도록 조치를 취할 것을 요청합니다. 아울러 재해당국은 재해 예측 대응 시스템을 가동해 접경지역 주민이 피해를 당하지 않도록 만전을 기해 줄 것을 요청드립니다. 이상입니다.
7월 임시국회가 그제 마무리됐습니다. 이번 7월 국회는 21대 국회가 일하는 국회, 구체적 민생 성과를 도출하는 국회로 나아갈 수 있을 것인지. 7월 국회는 21대 국회가 일하는 국회, 구체적 민생 성과를 도출하는 국회.
이상.
7월 임시국회가 그제
예, 제가 어제 방송 때 그랬죠. 이게 정치라는 거는 항상 타이밍이다. 예, 타이밍이라고 제가 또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지금 김태년 원내대표의 이 오늘 모두 발언을 놓으면 먼저 이제 그 지금 집중 폭우로 지금 관련돼 있어서 제가 오늘 아침에도 말씀 새벽 5시에 방송할 때 그랬지 않습니까? 북한에서 지금 그러니까 기타 제가 그 병원에 있으면서 논평을 이게 보지만 이 지금 강원도 철원이라든가 연천이라든가 파주, 지금 이남 쪽에 보면 그 북한의 그 홍천강이 무슨 강, 홍천강인가요? 거기에 이제 뚝을 우리 남북 우리 한국에 이제 사전에 또 통보를 줬으면 오늘의 지금 그 철원이라든가 연천이라든가 좀 저렇게 크게 피해는 없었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어제 그랬잖아요. 참 너무 자연을 건드라도 참 이러한 사태가 나온다. 지금 예를 들어서 뭐 개발을 하다 보니까 그 산을 참 임의대로 물줄기를 틀다 보니까 오늘의 지금 그 경기도 이천이라든가 충청북도의 난개발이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제 저녁에나 오늘 아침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더불어민주당 집권당이기 때문에 빨리 특별재난지역 선포가 중요하다. 이 정치인들이 현장에 봉사니 뭐니 방문해 봐야 아무 도움이 안 된다. 현장에 가면 그럼 아침부터 가서 우리의 자칭 뭐 넥타이를 매지 말고 일할 수 있는 작업복을 입고 하루 종일 그 일하는 것이 진정한 봉사지. 예를 들어 제가 어제 이천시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걸 아셔야 되는 겁니다. 경기도 이천시장이 지금 현재 더불어민주당 소속이에요. 근데 어제 미래통합당의 비상대책위원장이 거기를 선택을 했어요. 그러면 정치인들은 정말 진정성을 가지고 봉사를 해고 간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국회의원들이 하나의 제1야당이 수해 입은 데로 왔는데 이천시장이 나오지 않았다. 그러니까 제가 어제 저녁에 논평도 그랬지 않습니까? 여야 국회의원들이 현재 수해 입은 데는 가지 않는 것이 도움이 된다. 그러면 머리를 맞대고 지금 특별재난지역 선포 문제를 가지고 머리를 여야가 맞대야 되는데 타이밍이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김태년 원내대표 같은 경우는 오늘 잘했다. 두 가지 터치를 했지 않습니까? 북한에서 우리의 그러니까 지금 오늘 김태년 원내대표는 통일부도 오늘 조진 거죠. 왜? 통일부 장관이 우호국결 속에 취임을 했으면 정말 그런 것부터 규정이 돼야 되는데 지금 남북 그의 전화가 이제 끊어지다 보니까 이제 안 됐다. 그는 하나의 국민들 입장에서는 변명밖에 안 된다. 그러니까 이런 내용이 이제 기존 언론들에게 빌미를 주는 거죠. 뭐 했냐? 응? 남북에 직접 통화 안 돼서 못했다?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오늘 김태년 대표 딱 두 가지 이제 핵심을 짚었지 않습니까? 특별재난지역 선포가 시급하다. 정부에 빨리 선포를 해달라. 그 다음에 통일부에게는 그 댐을 우리 한국의 통보주의당 일방적인 걸로 물을 빼내다 보니까 오늘 강원도 철원이라든가 연천이라든가 파주 우리 군사 분계선 있는 지역에가 지금 일방적으로 손을 쓸 수 없게끔 피해가 된 거죠. 그러니까 정치인들은 이러한 타이밍이다. 예, 그러나 오늘의 김태년 대표의 모두 발언은 칭찬을 해줄 내용이다. 예, 이걸 여러분들이 판단을 잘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쭉 보면 국회 출입 기자들에게 약점을 오늘 안 잡혔다. 그런데 그 시간에 11시에 예를 들어서 그 영상이 없다 보니까 제가 그걸 이제 그 주호영 원내대표는 우리 영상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논평을 못 해드립니다. 저작권 때문에 해보니까. 자, 제가 내용을 기사를 보면 그동안에 11시에 기자간담회를 했는데, 그러니까 이게 뭡니까? 이걸 정확하게 기자들이 짚어줘야 되는 거거든요. 지금 충청북도에 어제 갔다는 거는 엄매쇼다. 응? 어제와 오늘 모습 다르지 않습니까? 그러면 지금 검찰청에 그 누굽니까? 윤석열 검찰총장의 하나의 한동수라든가 채널A 사건을 가지고 그동안의 모든 기사가 검원 유착이라고 딱 갔는데 하나의 지금 언론 플레이를 하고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건원. 그걸 가지고 오늘 기자회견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객관적 면에서 이걸 비교 분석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 정치적으로 검원 유착이 아니라 건연, 그게 중요합니까? 지금 전국적으로 이 비폭으로 인해서 수해를 입어가지고 수재민들이 나왔는데 이거를 집권당에 이거를 빨리 원내대표를 해담하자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걸 안 하고 엉뚱한 기자회견을 한 거예요. 이러한 걸 놓고 국회 출입 기자, 노트북 기자들이 하나도 거기에 반박 기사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독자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이 판단 기준을 잘 해야 된다. 이 출입 기자들이 기사 한 꼭지를 어느 방향으로 틀어버리냐. 어? 제가 그랬죠. 어제 저녁에도 그렇고 아침에 방송 때 그랬지 않습니까? 우리가 간절한 국민이 어렵다. 간절한 소원 기도를 하게 되면 이뤄준다. 근데 오늘 오후에 보십시오. 비가 참 생각대로 많이 줄어들지 않습니까? 응? 그런 것이 여러분들이 김태년 원내대표의 그 내용과 주호영 원내대표의 그 두 사람을 놓고 여러분들이 비교를 하실 때 어느 것이 맞냐. 안 그래요? 그래서 오늘의 김태년 원내대표는 타이밍이 좋았다. 예. 그러면 지금 이 수해 입은 우리 국민들은 왜 특별재난지 선포를 왜 안 해주느냐 했지만 정부에 정상적으로 요구를 했지 않습니까? 바로 이런 거거든요. 이런 거는 정치권이 빨리 순발력 움직여줘야 된다. 그래서 제가 오늘 두 원내대표의 비교를 하자 보면 한 사람은 특별재난지역에 대해 모두 발언을 이야기를 했고, 한 사람은 정말 수해 입은 거는 생각하지 않고 그 이제 자기네들이 이제 그동안에 윤석열 검찰총장하고 미래통합당의 그 문제점이 이제 하나 드러나니까 지금 건원 유착으로 몰고 나가지 않습니까? 왜 이 이야기를 또 나오냐? MBC 사장이 기소가 된 거예요. MBC 사장이. 그러니까 물타기로 가는 거거든요. 이거는 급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면 내가 주호영 원내대표라면 입장은 기자간담회가 아니라 걸리지 않다라면 이 사건을 청문회를 요구하는 것이 맞아요. 그러면 청문회를 요구를 했는데 더불어민주당 안 받아줬다. 그럼 뭔가 뒤에 그런 게 나는 거죠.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그러면 옛날에는 뭐니까 특검을 하게 되면 지금 현재 수사가 중지가 됩니다. 그러면 수사는 수사대로 하고 청문회는 수사 중단이 안 되거든요. 여러분들이 판단 기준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청문을 하게 되면 윤석열이라든가 거기에 현재 수사팀들이 다 나오게 됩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그거를 해야 되는데 오늘의 두 그 원내대표의 오늘의 그 이야기를 보면 잘못됐다. 예. 건원 유착이 아니거든요. 예. 제가 이제 다시 또 논평할 때 하나하나 말씀드리지만 잠시 또 이게 방송을 좀 잠시 중단하고, 예, 다시 하겠습니다. 좀 목이 좀 말라가지고 아시겠죠? 죄송합니다.